안녕하세요. 행복을 전달하는 행복전도사 윤정선생의 사람사는 이야기 이승현입니다. 준비하는 자만이 이룰 수 있다. 좋은글 낭송. 양병 십 년, 용병 일일이란 말이 있습니다. 병사를 키우는 데는 십 년이 걸리지만 병사를 사용하는 데는 하루밖에 걸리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루를 쓰기 위하여 십 년을 준비한다는 뜻입니다. 하루를 쓰기 위한 십 년의 준비는 헛된 것이 아닙니다. 하루를 쓰기 위하여 평생을 훈련하고 있습니다. 영국의 윔블던 테니스장은 일 년에 두 주간을 사용하기 위하여 일 년 내내 준비하고 가꿉니다. 책임을 맡은 매니저는 한 해 동안 꾸준히 잔디를 관리하여 이 주간의 대회를 기다리는 것을 보람으로 여깁니다. 그가 하는 일은 준비하는 일입니다. 절대로 준비하는 자체를 소홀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준비하는 시간은 결코 낭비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세계적인 명지휘자 토스카니니는 원래 첼로 연주자였습니다. 불행히도 그는 아주 심한 근시여서 잘 보지 못했습니다. 토스카니니는 관현악단의 일원으로 연주할 때마다 앞에 놓인 악보를 볼 수 없기 때문에 늘 미리 외워서 연주회에 나가곤 했습니다. 그런데 한 번은 연주회 직전에 지휘자가 갑자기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그 많은 오케스트라의 단원 중에 곡을 전부 암기하여 외우고 있던 사람은 오직 토스카니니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임시 지휘자로 발탁되어 지휘대 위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의 나이 십구 세였고 세계적인 지휘자 토스카니니가 탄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준비하는 자만이 이룰 수 있습니다. 아침 편지 중에서 감사합니다.